어제 점심때에 여러 목사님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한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 교회에 세미나를 여러 번 개최했는데 유명한 목사님들이 와서 이렇게 세미나를 다 인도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명한 목사님들이 와서 세미나를 몇 년에 걸쳐서 다 인도했는데 자기 교회 교인들은 하나도 안 바뀐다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요, 그 유명한 목사들 이름에 저 이름도, 저도 그 교회를 한번 가서 세미나를 한 적이 있거든요. 제가 그 말씀을 듣고요, 내가 미안합니다 했습니다. 나도 강사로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교인들이 바뀌지 않았다고 하니까 할 말이 없네요. 그렇게 말하고 난 뒤에요, 내 속으로요, 참 교인들 독하다. 그렇게 잘 나가는 목사들이 와서 다 메시지하고 가는데 어찌 저리 안 바뀌노? 언제쯤 바뀌겠노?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점심을 먹어서 그런지요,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왜 성도들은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 메시지는 홍수처럼 쏟아지는데 왜 이렇게 성도들은 꼼짝을 안 하고 그렇게 앉아 있을 수 있을까? 우리 교인들은 바뀌었는가? 바뀌고 있는가? 왜 이렇게 변화가 안 되는가? 왜 이렇게 성화가 안 되는가? 그 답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입니다. 무엇입니까? 성화의 조건이 무엇이냐? 우리가 성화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부터 갖추어야 하느냐? 누구와 먼저 연합해야 된다? 그리스도와 연합부터 해야 변화가 되어지고 성화가 되어지는 것이지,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못한 자들에게 유명한 목사들이 와서 그렇게 메시지를 전해본들 변화되겠냐 말이에요. 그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연합을 못했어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지를 못했어요. 그 성도들이 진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면 그 목사님은 그렇게 많은 목사들을 불러서 세미나 할 필요도 없었을 것이다.
근데 우리가 왜 이렇게 변화가 안 되느냐 말이에요. 그럼 우리 교회는 변화되었냐 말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성화되었느냐? 그 조건이 무엇이냐? 성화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 설교가 아니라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먼저 연합된 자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로마서를 읽고 있죠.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제일 먼저 강조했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뿐 아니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그렇게 말씀했고요. 로마서 사 장 삼 절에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로마서 오 장 일 절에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참 합당하면서 위대한 메시지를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전해 주었어요. 그런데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 말을 오해하는 성도들도 있었어요. 따라서 합시다. 말씀을 오해하지 말자. 여러분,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말씀이 말하는 본질을 잘 이해해야 돼요. 나타난 단어에만 관심 가질 것이 아니라 이 단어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그 배경, 그 이유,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알고 이 단어를 바라보아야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성도들은요, 이 단어가 선택된, 이 단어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모르고 배경은 모르고 그냥 그 단어만 딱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기 때문에 오류를 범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이죠. 지금 로마에 있는 교인들이 그렇게 했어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요, 믿음으로 의롭게 되기 때문에 행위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라는 이 말씀을요, 잘못 오해해가지고 타락하는 성도들도 꽤나 있었는가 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이 해답을 제시하는 본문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바울은 구원받은 성도는 더 이상 죄 가운데 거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구원받은 성도는 어느, 어디 가운데 거할 수 없다고요? 죄 가운데 거할 수 없다. 그래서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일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자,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 말씀은 왜 나왔느냐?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말씀 때문에 나왔어요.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 메시지를 바울이 했단 말이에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이러니까 어? 죄를 많이 지으면 은혜를 더 많이 받는 것인가 보다 라고 로마에 있는 교인들이 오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막 죄를 짓잖아요. 그걸 합리화시켜요. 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 크다. 이렇게 자기를 합리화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말은요, 그런 배경에서 나온 메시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율법의 기능이 무엇이죠? 죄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자, 율법을 통해서 내 죄를 깨달은 거예요. 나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의 나인데 이 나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영원히 죽었던 나를 하나님이 살렸었구나. 야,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구원하셨구나. 야, 나같이 저질스러운 인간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구나. 이걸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그 죄 때문에 내가 죽을 지경에 이르렀지만, 아니 죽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그죠? 구원의 감사에 대한 노래로 그렇게 말씀을 한 것이지, 진짜 뭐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이런 뜻으로, 죄를 많이 지어야 은혜가 더 크다 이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바울이 대답하잖아요. 답답했어요. 이 절에 뭐라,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따라서 하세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거는 강한 부정이에요. 더 크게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은혜를 더 크게 받기 위해서 죄 가운데 빠지는 거 그럴 수 없다. 솔직히 우리가 죄 안 짓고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저는 만약 이 땅에요, 이 지구에 죄 안 짓고 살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나는 그곳으로 이사 가겠어요. 딱 이 지역만 죄 안 짓고 살 수 있다. 그런 국가가 있다면, 아니 그런 동네가 있다면 저는 당장 이사 가겠어요. 그런데 이 땅은 그런 곳이 한 군데도 없어요.
제가 왜 안양에 사는 줄 아십니까? 죄 안 짓고 살 수 있는 곳이 지구에 없기 때문에 내가 안양에 사는 거예요. 만약에 죄 안 짓고 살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저는 안양에서 벌써 떠났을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요, 무슨 말씀이냐? 우리가 죄를 안 짓고 살 수 없다. 하지만, 잘 들으세요. 하지만이 중요합니다. 의도적으로 죄를 안 짓고 살 수 없다고 하여 의도적으로 죄를 즐기거나 죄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죄를 지어도 상관이 없다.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행위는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하면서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은 성경적으로 옳지 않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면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라는 것이 바울의 메시지예요. 우리 교인 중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악용하는 성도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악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요, 구원받은 성도를 죄에 대하여 죽은 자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죄에 대해서 어떤 자라고요? 죽은 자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은 자냐? 세례를 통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삼 절 말씀 보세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여기서요, 합하여 이 말을요 제대로 이해해야 돼요. 합하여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라는 뜻이에요. 자, 합하여란 말씀은 어떤 뜻이라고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이 세례를 받은 것은 누구 안으로 들어간 것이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간 자예요. 여러분, 세례가 가지고 있는 의미 두 가지 있잖아요. 씻음과 연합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죄 씻음을 세례를 통해서 받았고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연합의 축복을 세례를 통해서 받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자, 우리 교회 세례 받으신 분 손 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세례 받으신 분. 제가 질문합니다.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누구 안으로 들어갔습니까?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간 여러분들은 누구와 연합해야 됩니까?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들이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바울은요, 세례받은 자를 장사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뭐가 되었나니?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자, 여기서요, 장사되었다. 이 말을 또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침례 받을 때, 여러분은 세례 받았지만 침례 받을 때 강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강물로 들어가면 물에 잠겨야 침례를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침례를 받을 때 물에 잠기는 그 순간을 바울은 뭐라고 표현했냐? 장사되었다. 이런 거예요. 물에 잠기는 그 순간, 물에서는 숨을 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저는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바다를 마음껏 다닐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바다를 마음껏 못 다녀. 마음껏 다니다가는 진짜 장사돼. 못 다닌다고요. 그러니까 숨을 안 쉬고 들어가는 그 잠기는 그 순간을 장사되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매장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매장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물세례 받잖아요. 물이 내 머리 위에 떨어지는 순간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시간이에요. 매장된 시간이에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런 신앙 고백이 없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이 신앙이 없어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매장되었다. 이런 신앙을 성도들이 가져야 되는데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 매장되었다, 이런 신앙 고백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막 성도들이 펄펄 살아서 돌아다니잖아요. 죽지 못했어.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사람만 새 생명을 얻었다는 거예요. 새 생명은 전에 없었던 전혀 새로운 생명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사람만이 새 생명을 얻은 거예요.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에요. 누구에게 주어지는가? 다시 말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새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새 생명 얻은 사람이 어떻게 행해야 됩니까? 자, 새 생명 얻었는데 옛 사람을, 옛 삶을 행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는 거예요. 전에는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지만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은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되고 사랑 가운데 행하며 살아야 되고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 새 생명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 안에서 살지 못하고 사랑 안에서 살지 못하고 빛의 자녀들처럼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다. 너희들이 새 생명을 얻었다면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 생명 없었던 그때의 삶을 끊어버리라. 바울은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 번 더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어라. 너무너무 간절하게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어라. 저는 우리 제자교회 성도들에게 간절히 간절히 부탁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누구와 연합해야 되느냐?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 절 말씀 보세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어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부활의 주님처럼 살아야 된다. 이것이 연합한 자의 생활인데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불신자 때의 삶의 양식을 그대로 가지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요, 구원받은 성도들은 죄에서 벗어나 의롭게 된 자들이라고 육 절에서 칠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롭게 된 자는 뭐 해야 되느냐? 빨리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죄에게 다시는 종노릇 하지 않아야 된다. 의롭게 된 우리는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면 안 된다. 왜 성도들이 변화가 안 되느냐? 왜 성도들이 성화가 안 되느냐? 왜 성도들이 자기의 한계를 못 뛰어넘느냐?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못했기 때문에 변화가 안 되고 성화가 안 되고 자기의 한계를 못 뛰어넘고 치유의 축복을 못 누리는 거예요. 죄에 대해 죽은 우리는 하나님께 대해 산 자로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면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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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와 함께 뭐 했으면? 죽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된다. 따라서 합시다. 죽어야 산다. 죽어야 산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세례를 통해서 죽었다, 안 죽었다? 죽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은 누구와 함께 살아야 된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된다. 여러분, 염려거리와 함께 살지 마세요. 여러분의 불신앙거리와 함께 살지 마세요. 여러분의 문제거리와 여러분의 한계거리와 함께 살지 마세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은 뭐와 함께 살아야 되냐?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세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염려거리와 함께 살아요. 대부분의 성도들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불신앙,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한계와 함께 살아요. 그래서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지 못하기 때문에 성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설명합니다. 침례를 받을 때 물에 잠긴단 말이에요. 그때를 누구와 함께 죽은 것이라고 보았다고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것으로 본 거예요. 자, 잠겼다가 계속 있습니까? 물에서 나옵니까? 나와죠. 그때를 부활의 때라고 말하는 거예요. 잠겼을 때를 장사된 것처럼 말을 했고, 바울은 나올 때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것으로 말한 거예요. 그렇다면 세례 후에 우리의 삶은 물에 잠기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면 안 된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된다. 염려와 함께 사는 것이 아니다. 불신, 불신앙과 함께 사는 것이 아니다. 그죠? 늘 걱정만 하면서 사는 게 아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된다. 염려가 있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라. 걱정거리가 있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라. 불신앙 계속하지 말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라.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비로소 성화가 되어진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단번에 죽으셨다고 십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자, 구약시대 사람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뭘 드렸죠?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냥 제사가 아니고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희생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나 그리스도가 오셔서 단번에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희생제사를 드립니까? 안 드립니까? 안 드립니다. 왜? 희생제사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피로 단번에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이름을 믿음으로 그의 이름과 함께 삶으로 우리는 다시는 희생제사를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요, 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스스로 여겨야 한다는 거예요. 십일 절 보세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뭐 할지어다? 뭐 할지어다? 여길지어다 했어요.
여길지어다. 이건 명령형이거든요. 다시 말해서요. 나는, 여러분 오늘부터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를 보세요. 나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 그러지 말아야 돼요. 여길지어다 했다라고요. 너희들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이렇게 외치라는 거예요. 그렇게 여기라는 거예요. 너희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옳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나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입니다. 이미 여러분은 세례를 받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습니다. 스스로 뭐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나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맨날 여러분의 부족한 점, 모자란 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아시겠습니까? 나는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이렇게 외쳐야 사단의 권세가 꺾이는 거예요. 이렇게 외쳐야 흑암의 권세가 꺾이고, 이렇게 외쳐야 염려와 근심과 불신앙이 떠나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니, 성경이 말하는 믿음을 갖추고 있지 못하니 온갖 세상거리가 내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되어서 내 미래를요 꼼짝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성경을 잘 보세요. 너희 스스로 뭐라고 말해야 되느냐? 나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이걸 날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하나님의 자녀다. 믿음의 고백을 계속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계속 불신앙의 고백을 한다고요. 제가 오늘 아동부 설교할 때 그런 말을 했습니다. 믿음으로 살리라. 근데 믿음으로 사는데 좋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느냐, 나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느냐. 좋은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 좋은 생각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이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근데 대부분의 성도들은 성경을 읽지 않으니 나쁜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좋지 못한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어두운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두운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나쁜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생각 자체가 나쁘기 때문에 몸이 그렇게 움직여 나가요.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에 각인시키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뿌리가 되어서 이 말씀대로 사는, 그래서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고 그 말씀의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고 그 말씀 때문에 사단의 세력이 꺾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성령 충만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성화의 조건은 무엇이냐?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않고서는 성화될 수 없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지 않고서는 우리가 변화될 수 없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지 않고서는 우리가 성장할 수 없다.
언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했느냐? 이미 세례 받을 때 우리는 연합했다. 그죠? 세례 받을 때 그리스도와 연합한 거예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죄에게 종노릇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은혜를 더하게 하시려고 죄에 거할 수 있느냐? 없다. 다시는 죄의 종으로 살아가지 마라. 죄 가운데 머물러 있지 마라. 죄를 안 짓고 살 수는 없지만 그것을 즐기지 마라. 안 지으려고 애써라. 그리고 우리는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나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다. 할렐루야. 왜? 죽었으니까 부활했잖아요. 하나님께 대하여 나는 살아있는 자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화하고 싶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먼저 죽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치유받고 싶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세요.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표에 우리는 성화되고 성장되고 치유되는 그런 시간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들에게 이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축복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 개개인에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은 성화의 조건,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오해해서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는 나쁜 말씀을 악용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말씀에 무지한 자가 되지 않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와 날마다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문제와 사건 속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